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어, 신명기 십삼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조심해야 할 것 가운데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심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문화에 호기심을 갖고 그들의 종교를 따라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셨죠. 왜냐하면 이 가나안 종교는 타락할 대로 타락해서 심지어 자기 자녀를 불살라 바치는 인신제사를 드리는 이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일까지 서슴없이 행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십삼 장에서 세 가지 구체적인 경우를 제시하면서 철저히 우상 숭배를 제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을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그 첫 번째 경우로서 꿈을 가지고 점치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적과 기사를 일으키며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자, 따르자라고 할 경우 그 사람의 그 말에 귀 기울이지 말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실제 눈앞에서 이적과 기사를 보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거짓 예언자들도 이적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출애굽에 앞서 열 가지 재앙이 있었을 때도 술객들이 따라한 그런 이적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적과 기사에 넘어가지 말고 분별력을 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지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와 일치하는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거죠.
이 거짓 예언자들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눈에 보이는 이적과 기사에 흥분하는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진리의 말씀에 비추어 분별하는 사람이지요. 하나님보다 기적을 우선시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복음의 순수성을 잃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거짓 종교와 이 사상에 물들어서 분별력을 상실하지 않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거짓이 진실처럼 판치는 이 세상에서 보이는 기적에 끌려다니지 말고 진리이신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을 철저히 제거하고 하나님을 향한 순전함을 잃지 않는 이 하루가 되기를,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그 우상의 그 숭배의 삶을 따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방 문화의 호기심을 갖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바 이 말씀을 붙들고 순전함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이 한 날 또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